여러분 안녕하세요. 쩡쩡남매 은지입니다. 오늘은 정원이가 온다고 해서 정원이를 기다려볼게요.
아.
어, 정원아 왔어?
어, 은지야, 지금 택배가 왔어. 우와.
봐봐.
어, 나, 나 이거 두 번째 거, 나 두 번째 거.
어, 여러분 이게 뭐죠?
두 번째 거.
우와. 한번 그럼 해볼까요?
난 두 번째 거.
우와.
우와! 어, 잠깐만요. 편지 좀 읽어볼게요. 요거는 삼각김밥 덤이고, 이거 이제 이런 걸로 영상을 찍으라고 보내주셨어요.
응? 근데 이거 누가 줬지?
그러니까 누가 줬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안전하게 손도 넣어줬네요. <laughs> 자!
한번 꺼내볼게요. 아! 가위! 가위 가져오겠습니다.
테이프로 뜯었습니다.
저는 가위로 싹둑싹둑 하겠습니다. 싹둑, 으쌰, 싹둑.
예, 솜은, 솜 너무 부드러워.
오! 손! 오, 이런 거에 스키시 같은 게 있네요. 이렇게.
스키시, 전 두 개 있습니다. 이거 하나.
한, 한 개는 더. 와, 너무 귀엽죠?
전 삼각김밥이랑 이, 이 뭔, 뭔 강아지가 있어요.
저는 너무 작아서 귀여워요. 근데 잊어버리면 해.
예.
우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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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여기에 이런 간식들도 있어요. 엄청 맛있겠죠?
어, 나는 왜 세 개밖에 없어?
저도 세 개밖에 없어요, 간식이.
아니, 저는 근데 똑같은 거 두 개랑 이거 카라멜 하나 있어.
마지막에 이거 먹는 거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먼저 이거 먼저 봐보겠습니다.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지 이건 도대체? 토토와 토리의 생활? 어, 그럼 토토는 얘로 지우고 하겠습니다.
토리는 얘로 할게요.
아니, 근데 여기에 뭐, 뭐, 이게 뭐 있는데요?
음, 여기에, 여기에 뭐가 있다고 한 것 같은데 아닌가?
누구세요? 아, 감사합니다. 붕어빵이 왔어요. 우와, 붕어빵을 누가 줬어요.
갑자기 붕어빵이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잠깐만! 여기 토토가 있잖아! 토토 봐보세요, 토토.
아, 그러면 얘가 토토인가 봐요.
얘, 네, 얘, 얘가 토토예요.
토리는, 어머, 토리 엄청 작아요.
토리 엄청 작아요.
대박.
토리 너무 작아요.
이게 토리인가 봐요. 얘가 토리구나. 닮았다 좀. 닮지 않았어요?
네, 저는 얘랑 똑같아요, 그냥 아예.
저도 똑같아요, 완전. 아, 근데 얘가 좀 커요.
네.
음, 그럼 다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그냥 몸통이에요, 얘가. 몸통 사이즈.
저, 저는 그냥 이게 머리통만 있는데 이것도 머리통만 있어요.
<laughs> 전, 저는 머리통 그리고
그 붕어빵 먹방도 이따가 해볼게요.
우와, 짜자자.
한쪽으로 치워줄게요.
<gasps> 우와, 옷이 있잖아. 입혀보겠습니다. 우와.
얘 옷은 없어요.
맞아요. 얘 옷은 너무 작아서 없나봐요.
음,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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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여러분, 아,
은지야, 너 요즘에 가장 좋아하는 유튜버 생겼니?
음, 나, 응, 고고프렌즈.
아, 저도 고고프렌즈인데.
백이나 고고프렌즈.
백이나 고고프렌즈 너무 좋아요. 최애는?
최애는, 음, 모찌엘이랑 모양몬이랑 아른이요.
하나만.
하나? 음, 하나는, 음, 나는 아름이.
난 바로 생각해내. 아름이. 저는 평학이가 그나마 낫더라고요.
평학이랑 비슷하대요, 뭔가.
뭐, 뭐, 그냥 저는 평학이랑 성격이 비슷해요.
성격.
저 맨날 정우.
어, 근데 너무 귀여워요.
저 맨날 평학이가 이러잖아요. 그냥 두고 갈까? 이러잖아요. 저 맨날 정우랑 할 때, 정우랑 타워 할 때, 안녕, 나 두고 간다.
타워할 때.
이러면서 두고 가.
저 요즘 월홉을 엄청 많이 배웠는데, 저도 이제 주, 어, 중수가 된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죠?
짜자잔! 저 중수예요.
오, 근데 이거 소리가 너무 좋아요.
봐봐요.
봐봐요.
짜자잔. 어, 너무 귀엽죠? 여기 침대도 있네요. 잠깐만.
근데 그때 정한이가 영상을 찍었는데 안 올라가져서 이번은 영상을 찍어봤어요.
네.
오늘 이번에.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짜자잔, 토토가 자고 있어요.
아, 참 귀엽죠? 아, 근데 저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누가 해줬지?
근데 잠깐만. 어, 너무, 너무 딱딱해요.
딱딱해요. 근데 좀 딱딱한데?
아, 제 거는 엄청 말랑해요. <laughs> 제 건 너무 말랑해.
딱딱한데 말랑말랑해요.
근데 삼각김밥은 딱 좋아.
어, 근데 너무 말랑말랑해요. 내 거는 딱딱한데 말랑말랑해요.
저는 그냥 삼각김밥은 어, 그냥 중간 엄청 좋고요. 이건 너무 말랑해서 좀 그래요.
전, 저 거는 뭔가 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제 것도 이거는 깔끔해요.
오.
근데 여기는
어. 근데 이게 그나마 깔끔해요. 또잉, 또잉,
자, 이제 요거는 이제 옷을 갈아입히겠습니다.
또잉, 또잉. 소리 들어보세요.
오, 근데 옷이 하나밖에 없네? 옷이 하나밖에 없어요.
오, 느낌 짱 좋아. 짱, 짱, 짱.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쉴 수도 있고, 어, 뭐야. 쉴 수도 있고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여줬는데 요거는 일단 다시 집어넣고.
그러면 이제 또 또?
야, 근데 토토 어딨냐?
내가 이미 넣, 아, 토리 이미 넣어놨어.
토리, 토리.
그리고 맛있는 먹방 한번 해볼게요.
붕어빵을 먹겠습니다. 붕어빵. 아, 나 팥, 붕어빵 판데. 팥, 팥 판데, 팥, 팥.
이런 것도 먹, 먹어볼게요.
그럼 붕어빵 먼저. 아, 너무 맛있겠다. 아, 붕어빵.
붕어빵.
아, 먹기. 아, 너무 아까운데.
음!
아, 머리부터 먹으면 너무 잔인한데. 어, 이것도 너무 잔인한데.
나는 머리부터 먹었는데.
아, 아. 어? 이렇게 하고 안 되나.
음!
음.
오, 그.
뜨거워요. 음, 맛있어.
<laughs>
뭐라는 게요? <laughs>
이렇게 먹어야 안전이 나지.
자, 모자이크. <laughs>
이렇게 먹어야 안전이 나지.
그래야, 아, 안 보이죠?
아, 마, 마, 음,
음. 그러면 이제 간식을 먹어볼게요.
나도.
따라다단. 아까 모르고 정한이 말이 끊어버렸어요.
따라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먹방 해볼게요.
뭐죠? 오트미트.
첫 번째, 이거 오트민트. 이차.
앙.
음, 이렇게 돼 있어요. 라면빵 같아요. 음. 그리고 이거
안녕. 라디오 내도 라디오이.
<laughs> 설탕 먹어볼게요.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은?
뭐라고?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은?
아이돌?
응.
아이돌 이름?
응.
장원영이야. 아, 장원영이랑 안유진.
아니, 아이돌.
아이돌 그룹.
그룹 이름.
아, 나는 음,
전 먼저 아이브요.
저, 저도 아이브요.
아니, 솔직히.
아, 나 근데 아이브 말을 했는데 나 진짜 기 나도 근데 그 아이브 이름을 까먹었었어, 진짜로.
진짜?
내가 그런 걸 많이 안 봐가지고 좋아하긴 한데 먹어볼게요.
어, 여러분들 너무 귀여워요.
음!
근데 얘는 어, 볼터치도 해줬어요. 호짜!
오렌지 맛이에요.
아, 이건 사탕이 없는데 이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전 이것도 있어요.
난 오트미트만 두 개예요.
자, 이거 다 먹었고요. 짜잔!
아,
맛있나요? 짜잔.
제 입맛은 아니에요. 제 입맛 아닙니다.
이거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아.
어.
<laughs>
음. 잠시만. 나 그때 꿈 꿨는데 너가 저기에서 떨어진 꿈.
음.
그, 나 그때 엄청 생생하게 했는데 그때도 이거랑 똑같은 꿈이었어. 소름 돋게 진짜로. 이거랑 뭔가 똑같아. 너 옷도 똑같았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었어. 아, 진짜예요.
여러분, 제가, 제가 옥상에서 떨어졌다고 들었거든요? 은지가?
제가 말할게요. 저기 아파트 난간에서 제가 정한이가 떨어지는 꿈을 꿨는데 그때도 이렇게 정한이가 이 옷을 입고 있었고 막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와, 대박. 아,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음, 나 저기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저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거 너무 귀여워서.
근데 왜 삼각김밥은 없을까? 아, 이게 덤인가 봐.
음,
나한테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줬네.
음, 맛있다.
더러워요.
음, 안 더러워요.
더러워요.
삐, 죄송합니다. 히히.
나도 이거 먹고 싶다. 아!
먹고 싶, 야, 여기 뒷면 먹을래? 미안. 어차피 여기 안 됐잖아, 여기 이렇게.
일단 저는 붕어빵이 너무 맛있어서 붕어빵 먹습니다.
저는 붕어빵 제 스타일 아니에요.
왜?
맛없어.
어, 갑자기 막 <laughs>
<laughs>
팥에 맛이 안 나.
여러분, 최애 유튜버가 뭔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나는?
아? 고급 프렌즈랑, 아, 고급 프렌즈 베개나랑 쩡쩡남매.
<laughs> 나도 고급 프렌즈. 내가 내 입으로 쩡쩡남매 말하기도 막 그래.
<laughs>
아, 맞다. 여러분, 제가 뭐 오늘 산 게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근데 정한이가 유튜버 수가 많이 올렸어요.
어딨지?
그 좋아요.
아니, 근데 여러분 시연이 아시죠? 시연이 알고리즘에 제가 인기 동영상이라고 떴어요.
음. 요즘 이든이랑 시연이가 많이 안 나오죠.
맞아요.
만나기가 어려워요. 어, 나 이거 있는데.
만나기가 어려워요. 이거?
아, 이든이는 맨날 우리 정한이 울려요.
맞아요. 맨날 <laughs> 올려요.
영상 찍으려 하면 계속 울려서 못 찍게 되는 거예요.
못 찍어요. 못 찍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 마세요.
그래서 저희 둘이, 저희 둘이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저희 둘이 닮았거든요. 조금, 아주 조금 많이 할 수도 있는데 조금,
음, 이거 엄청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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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못생긴 표정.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거는 우리가 만든 겁니다.
컨셉이에요. 컨셉이고 이거 저희가 만들었어요.
맞아요. 저희가 만든 겁니다.
컨셉이에요. 컨셉.
컨셉.
오.
그 다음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까요?
좋아요. 은지 정한이었습니다. 안녕.
앵꿀즈였습니다. 안녕.
준준준준준준 빠빠.
빠빠이.